이 사업을 한국에서 처음 시작했을 때 일본 기업의 반응은 아무나 할 수 없는 분야다. 한국은 기초기술이 부족해서 성공보다 대표적인 실패 분야가 될 가능성이 크다면서 조롱하던 사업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일본 업체들을 따돌리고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분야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한국을 위해서 내려다보며 조롱하던 일본은 이제 우리 대한민국을 올려봐야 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 분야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팩트 폭격기 페페티비에서 팩트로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존이나 이베이를 통해 해외 온라인 사이트에 물건을 구매하고 해외여행을 떠난 친구나 가족들과 메신저를 이용해 연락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전 세계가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수백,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인터넷이 연결될 수 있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우주에 떠있는 인공위성을 통해 인터넷을 연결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일정 거리마다 기지국을 설치해서 와이파이 통신처럼 무선으로 연결을 하는 것일까요? 물론 아주 일부 인터넷 트래픽은 인공위성을 통해 이루어지는데 비율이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은 바로 바다 밑에 깔려있는 해저 케이블을 통해 세계와 개인이 소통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에는 엄청난 기술력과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까지는 인공위성을 통한 트래픽이 이십칠 퍼센트 정도 차지했고 나머지 칠십삼 퍼센트는 해저 케이블을 통해 이루어졌지만 인공위성으로 국제방송을 중계할 때 위성 상태가 고르지 못해 화면이 끊기거나 정지하는 일이 빈번히 발생하자 다시 해저 케이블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인공위성을 통한 통신은 기후와 대기, 태양의 간섭 등 많은 영향을 받아 신호가 끊기거나 줄어들 수 있는 반면 해저 케이블을 이용한 통신은 안정적이고 비용까지 저렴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엔 스마트폰 보급률과 인터넷 보급률이 높아져서 전 세계의 대규모 트래픽을 감당하기엔 인공위성으로는 벅차다고 합니다. 과연 수천 킬로미터의 거리와 수심 수 킬로미터의 깊은 바닷속에 해저 케이블을 어떻게 설치할까요? 여러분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 깊은 바닷속에 케이블을 설치하다니. 실제로 인터넷 케이블을 위한 해저 케이블을 배에 싣고 이동하면서 설치하는 것은 아주 어려운 작업입니다. 또한 해저 케이블의 설치 위치에 따라 수명이 달라질 수 있고 케이블 파손 등 결함이 발생했을 때 수리 비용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해저 케이블을 설치하는 장소는 지진대나 화산대가 아닌 곳을 잘 찾아서 설치해야 합니다. 해저 케이블을 설치한 위치가 정해지면 먼저 해저 탐사가 진행되고 설치될 해저 바닥 주변 청소 작업을 거쳐 케이블을 바닷속에 묻습니다.
수심이 깊은 곳은 원격 조종 차량과 수중 로봇을 이용하고 수심이 얕은 곳은 잠수부와 케이블 매설기로 매설을 하게 됩니다. 해저 케이블을 설치할 땐 바다 중간에 있는 케이블 부설선에 시작하여 육지가 있는 해안 방향으로 설치를 시작합니다. 대부분 국가 간 영역을 나누어 해저 케이블의 유지 보수와 부설 작업을 맡게 되는데, 주요 지점에 연결해야 할 케이블을 부표를 이용해 부설선 위로 끌어올려 연결한 뒤 가라앉히면서 작업을 진행합니다. 수심 이백 미터 정도까지는 매설기로 수중에 있는 바닥을 파내어 매설하고, 훨씬 깊은 수심 천 미터부터는 어선이나 어망이 케이블과 접촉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파묻지 않고 가라앉히게 됩니다. 이 경우에도 그냥 케이블을 가라앉히는 게 아니라 수중 로봇을 이용하여 바닥에 홈을 낸 뒤 파놓은 홈에 케이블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설치된 해저 케이블이 모두 백삼십만 킬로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한번 깔아둔 해저 케이블은 자연재해, 어선, 어망과 충돌로 인해 끊어지거나 손상이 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해저 케이블 손상은 수심 이백 미터 이내 선박이나 어선에 의해 발생한다고 합니다. 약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수심 천 미터 이상 심해에서 발생하는데, 수중 산사태나 지진이 그 원인이고 가끔 고래나 상어와 같은 해양동물로 인해 손상이 일어나기도 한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천육 년 대만 지진 때는 홍콩과 대만을 연결하는 해저 케이블 중 일곱 개 선이 끊어졌고, 한국과 대만을 연결하는 해저 케이블 두 개 중 한 개가 끊어져 큰 피해를 입기도 했습니다. 이후 케이티 서브마린이 일본, 중국, 미국과 함께 복구 작업을 벌였다고 합니다. 이천십일 년 동일본 지진 당시에도 한국과 일본을 연결하는 해저 케이블이 손상되면서 구글과 유튜브 같은 해외 사이트와 연결이 끊어지거나 지연되기도 했습니다. 지상에서 먼저 전파를 이용해 손상된 위치를 파악하고 수리선이 출동해 보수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손상 부위의 한쪽을 먼저 수리한 뒤 부표를 이용해 위치를 파악하고 다른 손상된 쪽을 꺼내 수리한 뒤 양선을 연결하여 다시 바닷속에 매설하는 작업입니다. 정말 듣기만 해도 어렵고 위험한 작업인데요. 최근엔 해저 케이블 보호원이라는 직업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해당 직업은 감시 레이더로 해저 케이블 루트를 점검하면서 케이블 근처에 접근하는 선박을 감시하고 케이블 유지 보수를 담당하게 됩니다. 인터넷 강국이라고 불리는 우리나라에서는 조금만 인터넷이 느리면 불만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트래픽이 생기지 않도록 바닷속에서 해저 케이블을 설치하고 유지 보수하시는 분들의 노력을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이 시간에도 고생하고 계신 인터넷 관련 종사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부터 페페티비가 국뽕에 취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나옵니다.
이 분야에서 유럽, 일본 업체들이 과점하던 해저 케이블 시장에 대한민국이 도전한 지 십 년 만에 빅포로 자리 잡았습니다. 동북아 슈퍼그리드를 포함해 대륙과 대륙을 연결하는 전력 사업이 본격화될 경우 더욱 빠른 속도로 성장할 것입니다. 이 분야에서 특히나 엄청난 기술력을 자랑하는 업체가 있는데요. 바로 엘에스전선입니다. 엘에스전선의 동해사업장은 국내 업체로선 유일하게 초고압 육만 육천 볼트 이상 해저 케이블을 양산하고 있는 공장입니다. 글로벌로는 엘에스전선, 유럽 세 개사 등 총 네 개사만 초고압 해저 케이블을 만들 수 있습니다. 관계자의 말을 따르면 차로 이동시킬 수 있는 최대 무게가 사백 톤인데 해저 케이블은 길이 수 킬로미터 오천 톤 이상에 달한다면서 동해 사업장에서 생산한 해저 케이블은 공장에서 바다까지 이어진 패스를 통해 선적하고 시공 장소에 도착하면 선적한 배에서 케이블이 내려가면서 바로 바다에 포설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카타르에 수출되던 백 킬로미터 길이의 해저 케이블의 경우 선적에만 꼬박 보름이 걸렸습니다. 신선, 연선 등 전공정 작업이 진행되는 초고압 해저 케이블 양산 라인도 동해 사업장의 자랑거리입니다. 엘에스전선은 최대 육만 볼트급까지 만들 수 있는 엠아이 절연재를 사용한 디씨 해저 케이블 양산 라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엘에스전선 동해 공장은 규모뿐 아니라 기술력에서도 이 위 업체들과 십 년 이상의 격차가 납니다. 후발업체의 추격에 민감하지 않을 수 있는 자신감의 이유입니다. 반도체 공장 수준의 원료 관리도 동해 사업장의 특징입니다. 공장 내부에 마련된 원료실에는 천 클래스 이상의 청정 환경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엘에스전선은 불과 구 년 전인 이천구 년 해저 케이블 공장을 가동했을 때만 해도 선도 업체들의 장비 사진을 참고해 눈대중으로 겨우 설비를 만들어 사용했을 만큼 열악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산업역군들은 위대합니다. 이런 어려움을 겪고 일어난 엘에스전선은 최근 유럽, 일본 업체들이 과점하고 있던 싱가폴, 말레이시아 등 동남아 지역, 카타르를 포함한 중동 지역에서도 수백억 원대의 대규모 공급 계약을 잇따라 수주해 나가고 있습니다. 초고압 해저 케이블 사업은 기존에 하던 중압, 저압 일반 케이블 사업보다 두 배, 세 배 이상 부가가치가 크기 때문에 지난 십 년간 사업 역량을 집중한 결과입니다. 역시 사업은 돈 되는 기술이 최고입니다. 업계에서는 대륙과 대륙을 연결하는 슈퍼그리드 시장이 본격화될 경우 규모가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엘에스전선은 우선 러시아, 일본을 잇는 동북아 슈퍼그리드를 겨냥해 제품 시공 지역 기술 검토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동북아 슈퍼그리드는 러시아와 몽골의 풍부한 에너지 자원을 이용해 전력을 생산하고 이를 지역 내 전력 수요처인 한국, 중국, 일본에 공급하여 활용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럼 이쯤에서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떻게 해저 케이블 시장의 강자가 된 것일까요? 외계인이라도 잡아 기술을 빼낸 것일까요? 대한민국 케이블 사업은 강자들이 득실대는 유럽 시장에 깃발을 꽂았고 동남아, 남미 등 진출하지 않은 곳이 거의 없습니다. 해저 케이블의 생산, 선적, 보관 등 기술력도 빼어납니다. 이는 해저 케이블 보관 창고를 반도체 클린 룸 수준으로 만들 정도로 투자와 열정을 쏟아부은 결과입니다. 해저 케이블 종사자들은 제품을 최종 검사하고 이박 삼일 동안 선적 작업을 진행해야 제품 출하가 끝납니다. 특히 선적 작업을 할 때는 제대로 쉴 수 없기 때문에 엔지니어들의 피로도는 극에 달합니다. 업계 종사자의 말을 인용하자면 출하가 끝나기 전까지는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죠. 힘들지만 자부심이 더 큽니다. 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자부심으로 해냈다는 것입니다. 페페티비에서는 항상 맡은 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부국강병하자는 말을 즐겨하는데요. 이런 분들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진정한 애국자들이시기 때문입니다. 위기도 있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투자 타이밍이었습니다. 가뜩이나 투자 시기가 경쟁업체보다 늦었는데 투자 직후엔 글로벌 금융위기까지 터졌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투자를 결정하고 타이밍도 한 발 늦은 만큼 한국으로선 승부수가 필요했습니다. 글로벌 전선업체 일 위를 마냥 쫓아갈 수만은 없었습니다. 독자적인 해저 케이블 생산 기술력을 전략의 방점으로 삼았습니다. 해저 케이블의 핵심 생산 설비인 수직 연합기를 자체 제작한 건 대표적 사례입니다. 이 장치의 제작 과정엔 숨은 이야기도 있습니다. 업계 종사자는 어렵게 구한 설비 사진을 참고해 전문가들과 협의해서 만들었다면서 적지 않은 시행착오를 겪었는데 그 모든 과정이 우리에겐 경험과 노하우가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한마디로 사진 보고 만들었다는 겁니다. 공장 설비들 역시 해저 케이블 생산에 맞게 자체적으로 만들거나 주문 제작했는데 그중 하나가 원자재 보관 창고입니다. 별 특별할 것이 없어 보여 지나치기 쉬운 창고지만 그 안의 공기는 바깥과 확연히 다릅니다. 클래스 천을 적용한 클린 룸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반도체 생산 시 적용하는 최고 수준의 청정도가 바로 클래스 천 룸입니다. 업계 종사자는 불순물이 들어가지 않아야 불량률을 줄이고 최상의 해저 케이블을 만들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혁신을 밑거름으로 엘에스전선의 해저 케이블 생산 기술력은 날로 진화했습니다. 설비, 보관, 생산, 이동, 선적뿐 아니라 보수 노하우까지도 축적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입니다.
기술력이 있어도 실적으로 증명해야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이 엄청난 기술로 보배를 만들어 가치를 증명해냈습니다. 이천팔 년 해저 케이블 사업에 뛰어든 지 일 년여 만인 이천구 년 삼천이백팔십일억 원 규모의 전남 진도 제주 간 해저 전력망 사업을 수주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 카타르 석유공사의 국내 업체로선 최대 규모인 사억 삼천오백만 달러, 약 사천구백오억 원의 해저 케이블을 공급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과 삼월엔 각각 유럽, 남미에 진출했고 이천십오 년 이월엔 미국 동부 풍력 발전단지에도 해저 케이블을 공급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엔 싱가폴과 말레이시아를 잇는 해저 케이블 공사를 맡아 일본 업체가 강자로 군림하던 동남아 시장까지 진출했습니다. 해저 케이블 생산을 시작한 지 불과 십 년도 안 돼 세계 시장에 깃발을 꽂은 셈입니다.